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킹덤 디펜스 3단계를 깼어요. 굉장히 어려워서 저희도 매번 실패를 했는데 오늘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킹덤 디펜스 3단계를 저희가 어떻게 깼는지, 그리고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공략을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강한 킹덤이 아니면은 클리어 시도 자체를 못 할 거예요. 근데 이제 2단계는 깨고 3단계에서 갑자기 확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3단계를 도전을 분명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틀을 어떻게 짜고 클리어에 근접해지는 거를 목표로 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나중에 도전하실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킹덤이 어떻게 클리어했는지 방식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처음으로 준비물입니다. 준비물은 여러분들이 이제 최대한의 스펙을 올리기 위해서 버프를 다 챙겨주세요. 유물전장 버프를 3개를 받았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인의 망치를 먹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방어력, 체력, 그 다음에 속성 공격력 이렇게 가져갔는데, 여러분들이 유물전장 버프를 갖지 못한 상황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때 약점 속성 공격력, 그리고 공격력, 그리고 HP 이 세 개는 꼭 챙겨주세요. 이 중에 있다면은 방어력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뭐 방어력이 있으면 아까 말한 세 개를 챙기면 되고요. 극장 버프는 이 소울 어택이랑 soul critical power 이 두 개만 챙겼고요. 음식 버프는 이제 칠리랑 숯불, 그리고 타르타르 이런 공격력 버프는 다 먹었고요. 개인 음식 버프도 전부 챙겼습니다. 그리고 각 파티에 엔지니어, 로그 플러스 알파로 파티를 짰습니다. 이제 파티 구성에 따라서 어택 아우라 같은 걸 챙겨주는 오라 포지션도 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부 스턴기 3개를 꼈어요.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Distortion Arrow라고 몹을 모으는 스킬하고 이제 스턴기 섞어서 쓰게끔 했고요. 그렇지 않은 직업들, 섀도우 디스크, 이거는 이제 패키지 사면 주는 스킬인데 두 대를 맞으면 2초 스턴 걸어요. 그리고 Meteor Strike도 2초 스턴 걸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1초 스턴기를 넣으면 되는데, 이제 위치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킹 웨이브라고 스턴을 5번 거는 게 있어요. 거의 한 5초 정도 거는데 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위치분들은 다 이걸 쓰셔야 돼요. 이게 스턴기를 중요시하는 이유가 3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깨져요. 그 이유가 이제 날구리 전사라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친구 보이세요? 이 날구리 전사가 저희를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여기 이쪽인데 잘 보세요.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가죠. 지나가는 이 친구. 이 친구 때문에 깨져요. 얘네가 무시하고 그냥 기지를 치러 갑니다. 그래가지고 얘네가 몇 대 기지를 치면 부서져요. 그래가지고 스턴기를 많이 챙기는 세팅으로 다 맞췄어요. 그리고 스킬 세팅은 이 오토를 꾹 누르시면은 스킬 및 이마젠 자동 사용 설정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이런 액티브 스킬은 다 수동으로 하게 하고, 이렇게 넉백이나 아니면 넘어뜨리는 그런 스킬도 손으로 쓰게끔 조정을 했습니다.
세미 오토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마지니 스킬 안 쓸 수 있어요. 그걸 하고 완료 설정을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날구리 전사는 그 로그나 소드맨 분들은 이제 기본 스킬로 넉백으로 밀어서 이쪽으로 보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6시 방향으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기지랑 반대 방향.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보내면 역적인 거야. <laughs> 기지에서 멀어지게끔 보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폭탄병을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폭탄을 담당해 주실 길드원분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날구리 전사가 너무 빨리 오니까 걔네들을 이제 던져서 맞춰주는 쪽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폭탄 들고 다니신 분 계실 거예요. 이 화면에 보이시죠? 투력이 낮은 두 분으로 설정을 했고요. 원래 목표는 이제 로그의 Distortion Arrow, 아까 전에 몹 모으는 스킬 있다 했죠. 그 모으는 스킬로 뭉친 다음에 폭탄을 던져서 데미지를 주는 게 목표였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소환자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특정 웨이브마다 나옵니다. 7시에서 한 번, 5시에서 한 번 나와요. 이제 킹덤에서 공방이랑 그 식당이 있던 쪽 있죠? 요리하는데 그곳에서 나오는데 이 어둠의 소환자가 몹을 계속 소환을 합니다. 얘가 뭐 소환하는 몹을 잡는 건 의미가 없고요. 이 소환자를 죽여야 돼요. 소환자를 죽이면은 다 사라져요. 그래서 여기를 담당해 주실 분들이 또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설명은 다 끝났고 이제 순차적으로 저희가 플레이했던 방식으로 웨이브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웨이브는 그냥 닥사입니다. 폭탄을 담당하신 두 분은 폭탄을 시작부터 들고 오세요. 들고 타워 뒤쪽까지 와서 그냥 빠져 있으세요. 폭탄을 들고 오는 이유는 이따가 바리게이트를 소환을 해요. 근데 그 바리게이트를 부셔야 되는데 폭탄을 들고 있으면 바리게이트를 못 부셔요. 그러면 바리게이트를 부시고 폭탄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 그럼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럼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들고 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들고 6시로 가주세요. 데미지가 주는 거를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투력이 낮은 두 분으로 한 겁니다. 그리고 어둠의 소환자 담당 팟은 바로 7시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 바로 7시로 가세요. 중앙을 들렸다가 돌아오기에는 시간이 좀 짧습니다. 한 웨이브가 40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중앙에서 몇 대 못 치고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7시 안으로 쭉 들어오세요. 이 웨이브가 시작되면서 바로 이 소환자가 나옵니다. 이 소환자를 잡으면 되는데 저희는 두 명이서 잡았어요. 저랑 같이 잡는 이 김요한님이 엄청 세신 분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세신 분이라서 그 둘이서 했고, 보통은 한 파티 아니면 3명, 4명 정도는 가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소환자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있으면 이 소환몹들도 저를 쳐다봐요. 그래가지고 소환자를 쭉 잡아주세요. 그동안 중앙에서는 계속 싸우고 있어요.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소환된 몹들이 사라져요. 바로 중앙으로 뛰어가세요. 바로 중앙으로 뛰어가서 3웨이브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 3웨이브가 시작하자마자 이 날구리 전사가 바로 나와요.
진짜 다 무시하고 돌진하거든요. 그냥 스턴을 많이 써서 잡아야 되는데 스턴을 그냥 무지성으로 쓰지 말라고, 아무 생각 없이 쓰지 말라고 그 아까 전에 오토를 푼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눈치를 보면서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땅바닥에 브레이킹 웨이브가 펼쳐져 있어. 누가 봐도 브레이킹 웨이브야. 근데 그 옆에서 브레이킹 웨이브 다 한 채로 빵빵빵 쓰면은 스턴 없겠죠. 그러면은 부서지는 겁니다. 그냥 기지 다 박살나고 끝나는 거예요. 스턴을 많이 써가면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합류를 한 시간이 다 다를 거예요. 그냥 맞춰서 와야 한다 라는 생각으로 빨리 잡아주시고 오시면 돼요. 스펙이 부족하면 그만큼 사람이 더 가면 되는 거야. 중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막 힘든 상황은 아니에요. 이제 이 3웨이브부터 진짜 힘듭니다. 지금 이 날구리 전사 이 두 마리, 와, 빛의 속도죠. 그냥 무슨 조로 마냥 그냥 뚫고 지나가는데 얘네를 스턴과 넉백으로 저 안쪽으로 계속 밀어야 돼요. 지금 폭탄을 맞아서 피가 확 달았어요. 이래서 폭탄을 챙기는 거예요. 지금 폭탄 들고 다니시죠? 비상사태야. 폭탄 또 던지니까 피 확 달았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방금 전에 넉백으로 밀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바리게이트를 설치를 해요. 근데 이 바리게이트가 피통이 엄청 많진 않은데 한 30몇만 되거든요. 약한 사람이 죽을 거란 말이죠. 약한 사람이 보통 죽는데 그 바리게이트를 부신데 당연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바리게이트 담당 딜러를 하나를 뒀어요. 그리고 그 한 분은 돌아와가지고 바리게이트를 부셨습니다. 그래야지 죽은 사람들이 맘 편히 부활해서 나오니까. 4웨이브는 그냥 잡몹이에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스턴 아껴주시고요. 계속 잡아주세요. 스턴을 아끼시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게 한 웨이브에 한 50초잖아요. 맥시멈이 50초이기 때문에 쓰지 말라는 거야. 그냥 기본 스킬로만 잡으세요. 기본 스킬로만 쭉 잡다가, 그러다 여러분들이 21초가 되면은 그 meteor 공격 있잖아요. 그 공격이 감지된다고 떠요. 경고문이 뜨는데 얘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여기 보시면은 날구리 전사 보이시죠? 이 날구리 전사가 20초 되자마자 튀어나옵니다. 바로 뚫고 지나가요. 기존과 동일한 방식으로 지금 아꼈던 스턴기를 이용해서 잡아줄 거예요. 바로 스턴 걸어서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무시하잖아. 이거 답 없어요. 이렇게 계속 뒤로 밀어야 돼. 지금 넉백으로 계속 밀죠? 이거는 기본 스킬을 안 쓰고 갖고 있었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렇게 팍팍팍 밀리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브레이킹 웨이브 제가 중간에 깔아가지고 지금 양쪽 다 스턴 걸리게끔 해놨죠. 이런 식으로 스턴을 걸어서 날구리를 잡아야 돼요. 그리고 못 잡을 것 같은 거는 이제 폭탄을 써서 맞추는 쪽으로 지금 계속 넉백으로 밀고 있죠. 이렇게 잡으면 5웨이브가 되는데 4웨이브 때 날구리를 아마 다 못 잡을 거예요.
그래서 날구리 잡으면서 스턴 액티브 이제 챙겨줘야 돼. 이쯤 되면 날구리 거의 다 죽어가거든요. 스턴을 딱 이때 채워놔야 됩니다. 왜냐면 다음 웨이브 때 또 나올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 날구리들을 집중해서 잡아주세요. 나머지들은 여러분들 치지 기지 치지 않습니다. 그냥 팍팍 치시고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이제 정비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기본 스킬만 써서 몹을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6웨이브가 되면은 5시에서 어둠의 소환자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5시예요. 반대 방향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번에 좀 꼬여가지고 저희가 둘이서 잡았어요. 둘이서 잡으니까 와 너무 세더라고. 랭킹 1등분이 있었으면 빨리빨리 잡겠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아우 진짜 아파요. 그리고 20초가 남았었을 때 날구리 전사가 젠이 됩니다. 이 5시에서 날구리 전사가 가요. 이렇게 이 날구리 전사가 여기 나왔죠. 소환몹이 아니에요. 쟤네들 그냥 날구리 전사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거를 이제 또 막으셔야 됩니다. 소환자는 이 친구가 마지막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 이 소환자를 늦게 잡으시면은 지금 보이세요? 이 덩치 크네. 이런 친구가 젠이 돼요. 쟤한테 맞아보진 않았고요. 그냥 빨리 소환자를 잡아야 되겠다 이 생각만 했습니다. 너무 큰 곰탱이가 나오더라고. 불칸보다 세 보였어. 잡으니까 이렇게 소멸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중앙에서는 아마 이제 날구리 전사를 계속 잡고 있을 거예요. 스턴기 당연히 날구리 전사한테 써줘야 되고, 7웨이브가 되면은 똑같이 날구리 전사 또 나와요. 지금 우리가 6웨이브에서 7웨이브까지 소환자 잡는데 스킵이 되는데 이때 또 날구리 전사가 중앙에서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날구리 전사가 4마리인 거야. 그리고 meteor 공격도 같이 나와요. 바리게이트도 나오고 이제 피해주면서 잡아야 돼요. 8웨이브가 시작했었을 때 바리게이트를 치는 거예요. 이때도 날구리 전사 또 나와요. 그냥 날구리 전사가 웨이브마다 나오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부활하신 분들 또 못 나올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바리게이트 부셔주시고요. 중앙을 이렇게 계속 막아주시면 됩니다. 스턴 위주로 숫자로 민다는 느낌으로 쭉쭉 잡아주세요. 그러다가 이제 9웨이브가 되는데 9웨이브가 되면 날구리 전사 두 마리 또 나와요. 야, 이 뛰어오는 모습 봐봐. 진짜 개역겨워. 와, 씨. 얘네를 또 잡으셔야 됩니다. 얘네를 또 잡아야 되고, 이 날구리 전사를 잡으면서 meteor도 떨어지니까 또 피해야 돼요. Meteor 데미지는 한 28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맞으면 죽어요. 그래서 잘 피해 가면서 딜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쯤 되면은 그냥 스턴기 차는 대로 막 썼을 거야. 숫자로 밀었어. <laughs> 내가 봤었을 때. 이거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브레이킹 웨이브 정도만 봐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9웨이브가 끝나면 10웨이브가 나오는데 이때 영상 나오잖아요. 아, 이때가 천국입니다. 제일 쉬운 스테이지예요. 1웨이브보다 더 쉽습니다. 데미지가 세신 분들은 바로 이제 용 마중 가주세요. 나오니까 저 용 마중 가주세요. 네. 저 갑자기 날아가는데 이 친구, 이 빨강이, 저희 같은 경우에 빨강이었는데 이 용장군을 뒤에서 치세요. 딜 세신 분들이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친구가 뒤로 돌아요. 그동안 안에서 다 정비를 하면 됩니다. 정말 쉽죠?
이 친구가 데미지가 그렇게 안 세요. 여러분들이 맞아줄 만한 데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때리고 우리 쪽 기지를 바라보지 않게끔 계속 끌어주세요. 그러다가 안쪽이 정리가 끝났다? 그러면은 1.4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게 죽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이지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이렇게 클리어를 하면은 스킬 북도 주는데 이게 파이어 크래커예요. 근데 이거 딩고랑 막 여러 개 나오잖아요. 탈 것들, 뭐 입찰하는 거 이런 거 길드원분들끼리 그냥 사다리 타기 같은 걸로 해서 그분만 응모하게끔 해서 진행을 하세요. 저는 별 생각 없이 항상 응모해서 길더를 다 버렸습니다. 이게 행운상점 응모가 길더를 공짜로 다시 이제 입찰 실패하면 돌려주는 줄 알아. 안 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 타기를 해가지고 먹을 사람을 정해서 나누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클리어하고서 4단계에도 도전해봤는데 4단계는 레벨이 100이에요. 좀 클리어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 패턴도 너무 하드한 것 같고 그냥 녹았습니다. 이렇게 3단계 공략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3단계에 가게 되면은 좀 이르지만, 현재로서는 이르지만 나중에 찾아보실 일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